이라사이마세, 카미야 부장님. 올해 안에 여기 계신 히구라시 경보와의 혼담이 약속됐다.
죽은 저는 긴 머리를 항상 빳빳하니 빗어넘기고 다녔죠. 곳에 유행하던 히사시감이니 뭐니 그런 건 전혀 몰랐죠. 린카 양도 지금보다 긴 머리를 하면 더 어울리겠군요.
절망할 자유도, 파멸할 자유도 모두 나의 것이다.
누구냐? 여기서 뭐라는 거지?
지는 아무것도 몰라요. 지도 조선인이에요.
총은 소리가 날 겁니다.
마셔.
도와줘.
수아야, 그때 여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자세히 알릴 수 있도록 혹시 네가 숨겨줬던 그 조선인이...
지금 제정신이야? 죄 없는 여자애를 해쳤다는 말을 잘도 하는군. 그것도 조선인을!
그만! 오늘은 이만합시다. 상해에 계신 단장님께도 연통을 넣었으니 곧 회신이 올 겁니다.
아, 맞아. 나는 녹주예요. 윤녹주. 나만 아무것도 몰라. 그거 알아요? 오빠는 지쳤을 때마다 연해주 얘기를 하더라.
그거는 누님이랑 나만 아는 얘기를 합시다. 송혜수 동지가 혼자 덮어쓰겠다는디 누님이 괜히 나서서 못한단 말이에요.
아직 문 열 때가 안 됐는데요. 뭔가 찾으시는 거라도.
아, 그렇습니까? 여기가 고래별이라는 찻집이 맞습니까?
네가 패가망신하려는 작정이냐? 감히 네가...
어머, 그, 그 정도는 아니에요.
당신은 그대로잖아요. 삼 년 전과 변하지 않았잖아.
서신입니다. 읽어보세요. 그리고 꼭 전할 말씀이 있다고 조만간 본가에 들르시랍니다.